공장 등에서 사용하는 유해화학물질은 자칫 잘못 다루면 큰 인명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에 보관과 취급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점검 결과 허가도 없이 보관하거나 함부로 취급해온 업체들이 다수 적발됐습니다. 경기도는 관리 사각지대가 해소될 때까지 지속적인 단속에 나설 방침입니다. 임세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기도 특사경이 단속에 나선 도내의 한 창고 건물. 내부에 들어서자 쌓여있는 상자들 뒤로 하얀 포대들이 보입니다. 일류 위험물로 분류되는 과황산나트륨입니다.
과황산나트륨 여기 저장소 허가 혹시 받으셨나요? 안 받았어요? 저 지금 허가를 안 받고 지금 보관하고 계시는 거죠?
유해화학물질을 허가받지 않고 보관하거나 취급을 소홀히 한 업체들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경기도 특사경은 지난 한 달간 도내 유해화학물질 취급업체 백이십일 곳을 조사한 결과 열일곱 곳에서 위법 행위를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화학물질 취급사업장은 재난 발생 시 다수 인명피해가 우려되며 다가오는 여름철을 대비하여 화재 폭발 등 중독, 노출 등의 대형 사고를 사전에 예방하고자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도내 A업체의 경우는 아세톤 만 육천 리터를 지정된 저장소가 아닌 회사 공터에 저장하다 적발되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B업체는 함께 둘 경우 폭발적인 화재 확산을 유발하는 위험물 두 종류를 한 장소에 보관하기도 했습니다. 경기도 특사경은 유해화학물질은 안전사고 발생 시 큰 인명피해가 발생할 수 있어 철저한 관리가 요구된다며 관리 사각지대가 해소될 때까지 수사를 지속할 계획입니다.
이와 같은 불법행위는 아예 자체를 같이 두면 안 돼요. 요, 요 같은 경우는 이 트럼통을
Btv 뉴스 임세혁입니다.